자, 다시 돌아온 저희 오 다시 이 이제 김수경 선배님의 두근두근 직무생활, 또 특, 특별 엠씨 기획국장 일 학번 유주입니다.
두근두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여러분 수강 신청은 다 성공하셨나요? 저도 수강 신청을 했을 텐데 저희 삼 학년 이 학기가 꿀교양들로 가득한 그런 시간표가 됐, 됐길 희망합니다. 저 댓글로 제 수강 신청 성공 여부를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와. 자, 그래서 이번에는 <laughs> 직무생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배님, 선배님이 지금 하고 계신 지금 일에 대해서, 직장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지금 현재 프레임 글로벌이라는 회사 안에 있는 프레임 스포츠 탤런트 팀에서 골프 매니지먼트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저희 회사에 소속된 골프 선수에 대한 후원 계약이나 골프장에 직접 현장에 가서 지원을 하는 그런 업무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원래 그럼 선배님께서는 대학생활부터 골프에 좀 관심이 많으시거나 좀 좋아하셨나요?
놀랍게도 없습니다. 골프에 대한 지식이 아예 없는 채로 들어간 케이스인데요. 제가 정말 학부 수업에서 있는 골프 수업도 들어보질 않아가지고 이게 참 특이하죠? 좀 신기한 케이스죠?
정말 신기합니다.
<laughs>
정말 신기합니다. 그래서 근데 오히려 약간 선배님의 약간 이런 사례가 오히려 지금 저희 재학생들에게 더 도움이 될 것 같은데, 그렇다면 약간 골프와는 좀 연관이 안 되셨는데 어쩌다가 약간 이런 골프 산업에서 일을 하고 계신 건지.
음, 모든 분들이 항상 물어보시는데요. 제가 골프는 잘 모르지만 이제 선수 관련된 부분은 전편에 있는 학교 생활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선수 관리를 매드덕스 라크로스 팀에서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런 선수 관리나 이런 부분을 어느 정도 거기에 대한 경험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사실 면접 볼 때도 어필을 했고, 그리고 골프에 대한 거는 일을 하면서 차차 배울 수 있다고 생각이 돼서 저는 이제 사람을 대하는 방식이나 관리하는, 매니지먼트를 하는 그런 부분을 좀 어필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오, 그래도 좀 매니저 약간 그런 경험이 좀 도움이 됐다는 것도 좀 신기하고, 또 저의 약간 그런 것도 좀 지분이 조금은 들어가겠네요. 또 어쨌든.
아, 물론이죠.
네.
이 친구들을 관리하기 굉장히 빡셌기 때문에 정말 큰 지분을 가지고 계십니다.
음. 아, 그렇죠. 아무래도 저랑 이제 여기 앞에 계신 박재우 학생 회장님이 또 리스크 매니지먼트 약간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좀 미리 좀 도움을 잘 드린 것 같아서 정말 음, 네, 정말 뿌듯합니다.
네, 리스크 매니지먼트에서 리스크를 담당했죠.
정말 도움이 되셨다니 다행이고요.
그러면 이제 좀 약간 어려운 부분을 반대로 생각해서 좀 골프 산업만의 메리트가 또 따로 있을 것 같은데 혹시 뭐가 있을까요?
저희 매니지먼트 업무, 골프 매니지먼트 업무는 이제 골프 선수를 보셨을 때 뭐 후원사 로고가 굉장히 많이 달려 있어요. 근데 그 후원사와 저희가 주로 소통을 하거든요. 그래서 많이 만나, 사람을 많이 만나는 특성을 가졌지만 그만큼 할 수 있는 업무가 굉장히 많다. 저는 사실 여기가, 여기 회사가 정규직으로는 처음인데 정말 많은 걸 배우고 저에게 감사하게도 업무 사원임에도 불구하고 업무를 할 수 있는 좀 범위가 넓어서 일을 굉장히 많이 빨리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또 저희 학과의 수업이 좀 다방면의 그런 공부를 하는 학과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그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네. 어, 사실 현장에서 좀 도움이 됐던 게, 물론 제가 골프 이벤트를 경험을 한 적은 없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스포츠 이벤트 자체가 대회 준비할 때 비슷하잖아요. 뭐, 뭐 스폰서를 받고 뭐 A보드를 어디 설치하고 뭐 이런 부분에서 사실 그거를 미리 알고 현장에 가는 것과 뭔가 모르고 아예 이해도가 없이 가는 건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현장에서 오히려 골프장을 많이 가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좀 빨리 적응을 했었던 것 같아요.
어, 또 그렇다면 약간 저는 나중에 이제 졸업을 하고 약간 좀 이곳저곳 많이 다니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는 그런 일을 하고 싶은데 또 지금 현재 하시는 약간 업무가 출장도 굉장히 많고 다양한 사람들도 만나고 선수와도 직접적으로 좀 가깝게 지내는 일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쵸.
그럼 혹시 가장 뭐 인상 깊었던 순간이라던가 추억 같은 게 있으실까요?
음, 아무래도 제가 입사하고 선, 저희 선수가 처음 우승했을 때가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그때가 이제 구월 달에, 작년 구월 달에 하나금융그룹 대회가 있었어요. 그 대회에서 저희 선수인 마다솜 선수가 정말 압도적으로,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면서 우승을 했는데, 그때가 저희 대회, 저희 회사에서 대회 운영을 대행하는 회, 그 대회기도 했고, 그 대회에서 저희 선수가 또 우승을 하니까 정말 겹경사죠. 네, 그래서 제, 저에게 그 대회가 굉장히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오, 어, 현장에 또 함께 계셨으니까 훨씬 더 되게
네. 네, 마지막에 그 마지막 십팔 번 홀에서 이제 퍼팅을 하고 그 물 뿌려주던 모습이 아주 생생합니다.
아, 함께 뿌리셨나요, 혹시?
아, 저는 이제 멀리서 지켜보고 이제 뿌리고 인터뷰하고 같이 사진 찍고 이렇게 했습니다.
아, 어, 굉장히 또, 또 우승한 네, 사진 여기 저희가 받아서 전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진, 여기 사진 띄워, 띄워드리겠습니다.
지금 저희 과를 다니고 있는 재학생들 중 약간 이런 친구들에게 좀 잘 맞을 것 같다 약간 이렇게 해서 좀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일단은 사람을 좀 상대를 잘하는 사람들. 일단 일 번 사람과의 소통에서 좀 능숙하게 좀 유연하게 할 수 있는 분들이 좋을 것 같고, 제가 골프, 저는 골, 저도 골프를 몰랐다 보니까 사실 골프에 대한 지식은 있으면 너무 좋고 없어도 좀 기본적인 지식만, 지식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으면 커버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일 번 커뮤니케이션 능력, 이 번 골프에 대한 지식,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아무래도 저희 과에서도 이제 약간 이제 골프 대회도 계속해서 약간 이제 벌써 이 회 열리고 계속해서 계획 중에 있고, 또 제가 입학했을 때나 선배님이 입학하셨을 때보다 골프에 대한 관심도가 전반적으로 다 매우 상승을 했어요.
음. 오.
그래서 취미로 골프를 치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아졌고 그런데, 그래서 나중에 뭐 선배님께 이런 친구들이 질문이 생겼을 때 당연히 연락을 해도 되나요?
네. 아, 물론 언제든 저는 제가 아직 입사한 지 일 년밖에 안 됐지만 제가 아는 선에서 열심히 알려드리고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스타가 아마 여기 또 뜨고 있겠죠? 그래서 아마도 골프대회를 준비하는 친구들이 질문을 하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렇다면 어, 이제, 이제 저와 나이가 비슷한 혹시 혹은 저보다 좀 이제 학번이 높은 이제 재학생분들이 좀 이제 취업 준비에 대해서 좀 고민이 많을 시기가 된 것 같아요.
음,
벌써 이제 올해도 절반이 넘어갔죠?
맞죠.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좀 해주시고 싶은 조언이나 응원 같은 거가 있을까요?
음, 어, 그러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도 제가 취-, 취업 준비를 하면서 뭔가 늦었다고 생각이 되었거든요. 근데 지금 돌아보면 늦지 않았어요. 제가 스물여섯에부터 회사를 다녔는데 사실 오히려 빠르다고 생각을 해서 놀기만 하지는 <laughs> 말고 그 시간 안에서 좀 진득하게 좀 더 준비할 거 있으면 마음을 좀 조급함을 내려두고 준비를 하고, 너무 늦었다고 남들과 비교하지 말고, 남들은 지금 뭐 취업해서 일을 하고 있는데 이런 생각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뭐 그거는 취업을 하고 싶은 시기는 다들 좀 다르긴 하지만 더 뭐 스물일곱, 스물여덟이 늦지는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좀 그런 자세를 가지고 진득하게 하고 싶은 거를 고민을 진짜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말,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첫 단추가 중요하다 생각해요. 처음 내가 어디서 일하는지, 어떤 분야에서 어떤 직무로 일하는지가 좀 중요한 것 같아서 너무 그냥, 아, 그냥 취업만 해야지 라는 생각으로 아무데나 넣었다고 그냥 덜컥 돼버려서 그냥 목표 없이 다 다니는 것보다는 진짜 내가 하고 싶은 거, 뭔가 이 직무는 진짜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딱 정립이 된 다음부터 뭔가 준비를 하면 아마 취준 자소서 쓰거나 이력서 쓸 때도 아마 더 도움이 될 것 같고 그럴 것 같습니다.
이건 첫 번째 레슨. 좋은 건 너만 알기. 이제 두 번째 레슨. 슬픔도 너만 갖기.
혹시 약간 이렇게 매니지먼트 하시는 그런 선수의 약간 그런 성과나 약간 실적 혹은 뭐 약간 이런 수상에 따라서 네, 약간 그런 게 좀 달라지시나요?
우승을 하거나, 아, 어떤 게 그 제 저에게 오는 그런 보수와 그런 거에, 아,
약간 약간 이제 모든 사람들이 아, 예, 뭐 그런 거라던가 뭐 혹은 약간 좀 약간 조금 약간 아, 고생하셨습니다라고 약간 그런 게 나오는 그런 약간 welfare 약간 이런 게 있는지.
응, 네, 아, 음, 제가 뭐 구체적인 액수를 뭐 말씀을 드릴 순 없지만 그래도 아무래도 저, 제가 있는 회사가 본사는 그래도 중견기업이다 보니까 그 매출에 보통 다 매출에 따라서 인센티브가 발생하니까 그 저희가 우승 선수 우승하면 어쨌든 매출이 높아지는 거니까 어느 정도 생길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연말에 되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혹시 어. 아, 그럼 대충 예상하시는 약간 이런 게 있을 것 같은데 저한테만 이렇게 조심스럽게 어느 정도인지만 얘기해 주시면 제가 반응으로 한번 약간 혹시 저한테는 조심스럽게. 아, 오, 음, 확실히 우승이 좋긴 좋네요.
<laughs>
우승이 좋아요. 뭐 이거는 아마 이 영상이 음, 한 백만 회? <laughs> 백만 회 되면은 제가 제, 제 개인 유튜브를 개설해서 거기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공개하는 걸로.
확실히 저희도 우승을 해봤는데 약간 뭐 우승이 좋네요, 여러분. <laughs> 네, 그러고 또 이제 다른 직장이나 업무에 비해서 이렇게 좀 직접적 직접적으로 이렇게 소통하시는 경우가 많을 것 같은데 이제 뭐 선수분들이랑 약간의 약간 그런 갈등 같은 거나 혹은 후원사의 요구에 대한 약간 그런 좀 어려움이 있을까요?
음, 음. 사실 뭐 갈등이라기보다는 그러니까 결국에는 모든 사람들이 니즈를 가지고 있는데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냐 없냐의 문제인 것 같거든요. 근데 가끔 이제 뭐 선수는 이렇게 하길 원하는데 뭔가 후원사에서는 아, 좀 아닌 것 같아요 라고 할 때도 있고 반대인 경우도 있고 그래서 그거를 저희가 이제 조율을 사이에서 해서 모두가 좀 아, 이 정도면 오케이 라는 답을 받아낼 수 있게 좀 하는 편이죠.
음.
굉장히 말만 들어도 좀 <laughs> 어려울 것 같아. 굉장히 가운데 약간 가운데 역할이 당연히 어려운 것처럼 말만 들어도 뭔가 제가 다 약간 좀 식은 땅에 막 날라 그러고 약간 그러네요.
네. 네. 그래서 보통 저희는 퇴근을 해도 연락이 오는 경우가 있고, 그래서 어, 아침에, 그리고 골프 선수분들은 아침부터 일찍 보통 루틴을 가지시니까 아침에 올 때도 있고.
피, 예. 아, 굉장히 확실히 업무마다의 고충은 어디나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또.
사실은 저희 회사의 장점, 저희가 이렇게 출장을 주말마다 이제 가게 되면 저희는 쉴 시간이 사실 막 엄청 많진 않아요. 그렇지만 이제 십일월 이후에는 비시즌이 되는데, 대회가 없는 비시즌이 되는데, 그때는 저희가 가지고 있는 연차를 이 주, 이 주든 일 주든 몰아써도 됩니다.
오, 그거는 되게 그 시즌이 구별되어 있는 게 굉장히 이게 약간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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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저희 회사는 해외여행이나 길게 휴가 갔다 오는 거를 막지 않으셔서 좀 저도 끝나고 한 일주일 정도 갔다 오고 이러는 편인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면 이게 개인적으로 이제 선수들과 함께 소통할 일이 많으실 텐데, 그럼 이제 개인적으로도 친분이 당연히 있으시겠죠?
어, 아, 저는 약간 이게 뭐 선수분들에게 선을, 선을 긋는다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의 거리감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뭐 어쨌든 저희 클라이언트 분들이기도 하니까 뭐 이제는 뭐 막 올해 몇 개월 정도 봤으니까 어쨌든 친밀감이 이전보다는 형성이 되었지만 저도 계속 선수분들의 그런 감정이나 컨디션을 계속 체크를 하면서 선을 안 넘으려고 하는 편이에요. 아무리 친하다고 생각을 해도 음, 귀찮게 하거나 그러지 않고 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제가 너무 약간, 약간 미디어로만 약간 이런 세계를 접해서 제가 또 얼마 전에 이제 에프원 영화를 보고 왔거든요.
음. 네. 네.
근데 거기에 보면 주인공과 매니저가 친구처럼 막 이렇게 같이 막 밥도 먹고 뭐 술도 마시고 약간 이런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 해서 미디어로만 접해봤는데,
음. 아, 네. 아, 아, 저, 저희도 그래서 식사도 하고 가끔씩 술자리도 갖고 해서 뭐 사적인 얘기도 많이 나눠요.
네. 아, 어느 정도의 거리감이,
하지만 이제 네, 거리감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그 거리감이 이제 불편해서 거리를 두는 게 아니라 이제 서로에게 윈윈이 되는 거리감.
존중의 약간 그런 거리감인 거죠?
음, 네.
질문이 있습니다.
네.
네.
그 출장을 가게 되면 뭐 선수들과 같이 이동을 한다든지 아니면 그 출장지에 가서 어떤 일을 하는지 그 출장 스케줄이 좀 궁금합니다.
음. 아, 일단은 출장을 갈 때는 팀으로 움직입니다. 저희 팀원들, 출장 같이 가는 팀원들이랑 같이 움직이고 선수들은 개별적으로 따로 오세요. 부모님들이랑.
그래서 같이 뭐 가는 일은 거의 없고요. 그래서 이제 현장에 와서는 저희가 보통 하는 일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옷에 있는 후원사 로고들이 있잖아요. 그게 제대로 부착이 돼 있는지, 제 위치에 부착이 돼 있고 뭐 크기 같은 게 변동이 있었는데 뭐 반영이 안 된, 안 됐다든지 그런 걸 확인을 꼭 해줘야 됩니다. 이게 아무래도 노출, 미디어 노출을 굉장히 신경을 쓰다 보니까 그게 만약에 이 선수가 정말 잘해서 중계를 타는데 후원사 로고가 안 붙여 있어요. 그럼 이제 큰일 나는 거죠. 그 후원사에서 어, 어쨌든 그 후원금을 주고 선수를 후원을 하고 그 대가로 이제 노출을 하는데 그게 안 붙어 있으면 어쨌든 계약 위반이니까 그런 부분을 좀 선수별로 신경을 써야 돼서 저희가 그런 걸 확인을 하고, 그리고 대회 중간에 있는 뭐 예기치 못한 이슈들이 있어요. 뭐 선수가 갑자기 다친다든지 그런 부분이 있으면 저희가 빨리 그걸 전달 듣고 뭐 협회랑 소통을 하, 하든지 아니면 뭐 선수에게 직접 뭐 그런 응급 키트 같은 걸 전달해 주든지 이런 것도 케어를 하고 있습니다.
디테일이 굉장히 중요하군요.
네, 꼼꼼함과 디테일, 눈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디테일. 어, 그러면 그 팀으로 움직이신다고 들었는데 그 팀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나요?
음, 저희 팀은 일단 총 아홉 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일단 테니스 팀이 저희 팀에 또 소속이 돼 있어요. 테니스를 담당하는 팀원들이 그 두 분은 테니스만 하시고 이제 저희 부장님이 수석 부장님 위로 이제 차장님, 과장님, 대리님 두 분, 사원 두 분 이렇게 계십니다. 그런데 저희 팀에서 이제 어 이게 우연치 않게 좀 의도치 않게 된 것 같은데 저희 과장님은 지금 일 호 학번 성현지 선배님이시고 저를 저에게 이 자리를 추천해주신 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저 다른 저 말고 다른 사원 분이 계신데 그분은 저의 동기 십팔 학번 이한준 하고이신데 저 그 자리를 제가 추천해서 이제 데려왔습니다.
아,
골프를 워낙 좋아하는 친구여서. 그래서 팀원들 아홉 명 중에 이제 <laughs> 네, 국수가 되었네요.
삼분의 일이, 삼분의 일이 어,
그래서 정말 재밌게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세계로 뻗는 저희 글로벌 스포츠 산업학부입니다, 여러분. 세계는 아니죠? 아직, 아직 국내네요. 죄송합니다. 국내, 국내로 뻗고 있는 글로벌 스포츠 산업학부입니다. 네, 이러면 뭐 저희가 이번 오 편, 혹시 오 편은 좀 색다른 방식으로 진행을 한번 해봤는데 조회수가 안 나온다면 여러분 굉장히 다양한 방식을 많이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뭐 옛날에 했었던 뭐 길거리를 걸으면서 뭐 인터뷰를 한다든지 아니면 뭐 함께 선배님과 약간 이색 카페 가보기라든지. 조회수가 너무 저조합니다. 지금 속상합니다. 지금 자, 앞에서 지금 학생회장님은 울고 계세요. 지금 조회수가 안 나와서.
어, 눈물 너무 많이 흘리네.
그래서 이제 저희 이 김수경 선배님과의 약간 직무생활, 이제 골프 산업에 대한 그런 경험을 들어봤고, 이제 저희가 마지막 마무리를 하기 전에 이제 제가 도입한 제도죠. 이제 다음 혹시에 출연해 주실 게스트 선배님을 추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인원수는 생각나신 대로 얘기해 주셔도 되고 편하게 한번.
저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혹시를 처음 이제 시작했을 때 했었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때는 선배님 말고 교수님들도 했었어요. 대신 이제 그때는 이런 영상이 아니라 좀 인터뷰식으로, 약간 잡지식으로 해서 사진을 찍고 밑에 이제 인, 약간 인터뷰 내용 같은 걸 넣는 그런 형식이었는데, 뭔가 교수님도 이런 영상을 찍으면 정말 좋겠다는 생각이에요.
음.
좀 학생, 학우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도 직접적으로 들을 수 있고, 요즘이랑 뭐 전에랑 어떻게 다른지 또 좀 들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어.
지금 이혜영 교수님은 미국에 가 계시죠? 아, 그러면 지금 그러면 원년 멤버인 교수님 사인방 박성희 교수님, 김남수 교수님, 이승필 교수님 되시는 분 중 뭐 한 분이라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안식년이시죠 지금? 어.
<laughs> 제가 너무 큰 미션을 드렸나요?
아, 또
야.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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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운 미션이 아니라, 어려운 미션의 네가 아니라, 아, 네, 아, 그렇군요.
아하하하.
이런 네였고요.
음.
아무래도 제가 복학을 하고 교수님들과 좀 더 가까워졌습니다. 가까워졌습니다. 복학을 하고 저도 군대를 갔다 오고 이러다 보니까 교수님들도 좀 자주 뵙고, 또 이승필 교수님이랑은 제가 식사도 많이 했고요.
음. 어. 어, 저는 이승필 교수님과의 뭔가 친밀도가 좀 더 높다 생각을 해서 그럼 이승필 교수님으로.
음. 아, 그래.
네, 교수님께 말씀드릴 때 제가 꼭 해, 해줬으면 좋겠다고 말씀했다고 말씀드렸다고 해주세요.
이승필. 네. 네, 이승필 교수님은 제가 또 자주 뵙거든요. 또 저희 또 함께 운동도 많이 했고.
아,
네.
저는 이승필 교수님 수업을 다 들어가지고 막 테니스도 엄청 재밌게 배웠고 태권도, 태권도도 엄청 재밌게 했고, 그리고 논문을 일단 마지막 논문을 교수님과 함께해서 거의 동거동락했죠.
네. 아. 그러면 이제 이승필 교수님을 저희가 한번 컨택을 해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러면 마지막으로 정리를 할 텐데, 이제 저희 뭐 학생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뭐 저희 학과를 희망하는 예비 신입생, 신입생, 뭐 재학생, 졸업 예정자, 편입생, 뭐 다양한 학우분들이 있을 텐데 하시, 해주고 싶으신 조언이나 응원, 그냥 이런 한마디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뭐 그분들 뭐 모두에게 아우르는 말 아우르게 할 수 있는 말은 이제 저희 과에서 배울 수 있는 게 정말 많거든요. 경험할 수 있는 게 많고 정말 나중에도 써먹을 수 있는 게 정말 많아요. 이전 혹시도 보셨겠지만 그런 학과 활동에서 얻은 거 활용할 수 있는 게 많으니까 뭔가 이 예비 글쓰산 학우분들 그리고 지금 현재 다니고 계신 분들은 자부심을 가지고 좀 더 열심히 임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 많은 선배님들이 진출을 하셨고 또 점점 학부의 규모가 커지고 있습니다. 저도 체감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 학생회는 다양한 컨텐츠를 여러분들께 좀 드리고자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 출연해주신 김수경 선배님께도 이렇게 더운 날, 쉬시는 날 나와주셔서 감사드리다는 말씀 제가 대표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또 네, 저희가 또 증정해드리는 펜 살짝 바뀌었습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브랜드가. 뭐 저희 협찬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네, 여기서 저희 혹시 오 다시 이 마치도록 하고 또 다음에 다른 선배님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함께 인사하고 마무리할까요?
네.
하나, 둘, 셋, 안녕.
안녕.